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 그가 네 말을 들으면 네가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그러나 그가 네 말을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거라. 모든 일을 둘이나 세 증인의 말로 확정 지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가 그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교회에 알려라. 교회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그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소서 성령님, 그가 내 형제를 얻은 것이다. 안녕하세요. 싸워봤어요? 네, 말다툼도 해본 적 있고요. 머리끄댕이도 붙잡아 본 적 있나요? 네, 네, 누굽니까? <laughs> 그렇게 대판 싸우고 나면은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다음날 그 사람 만나서 웃으면서 인사하고 밥 한 끼 먹을 수 있나요? 네. 상처가 클수록 또 우리가 싸움을 크게 할수록 또 어떤 사람이 나에게 잘못할수록 가장 우리에게 처음으로 다가오는 유혹이 뭐냐? 저의 경우를 보면 단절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냥 다 끊어버리고 싶습니다. 말도 섞고 싶지도 않고 대화하고 싶지도 않고 그 사람이 있는데 가고 싶지도 않고, 예, 인사도 하기 싫어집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 관련된 모든 것을 내가 다 그냥 피해버리고 그러고 싶은 마음이 제일 먼저 듭니다.
왜 그런 생각이 들까? 그 사람하고 엮여보아야 돌아오는 것은 더 큰 상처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또 다시 화해를 한다 하더라도 또 한동안 굉장히 그 어색함 속에서 그 사람을 만나야 하고, 또 그 사람과 그렇게 지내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에휴 말아 그냥 끝! 이렇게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그리고 지내는 게 차라리 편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이렇게 들어서 아마도 그런 유혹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 말씀은 이 유혹과 생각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알려줍니다. 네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 그가 내 말을 들으면 네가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대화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레위기의 말씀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속으로 형제를 미워해서는 안 된다. 동족의 잘못을 서심, 서슴없이 꾸짖어야 한다. 그래야 너희가 그 사람 때문에 죄를 짊어지지 않는다. 레위기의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보면은 잘못할 때마다 내가 가서 그냥 막, 막 꾸짖고 혼내고 뭐라고 하고 그렇게 하라는 말씀처럼 들립니다. 근데 그런 뜻이 아니죠. 형제를 미워하지 않기 위해서, 또 내가 그 사람에 대한 미움 때문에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그에게 다가가 그와 대화하라는 뜻이죠. 실제로 예수님께서 그를 타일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이 그리스 말 원문을 보면 사전적인 의미가 드러내다, 깨닫게 하다, 납득시키다, 설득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앞에 가서 무엇인가를 드러내 보이고 깨닫게 만들고 납득을 시키고 설득시키는 거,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대화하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가 단절이 아니라 대화를 통해 화해하는 삶을 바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대화는 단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서 한 번 더 대화하고, 그래도 듣지 않으면 교회 공동체와 함께 대화하기를 예수님께서 바라고 계시죠. 왜 이렇게까지 불편한 방법을 우리에게 요구하실까? 그냥 안 보면 되고, 그냥 엮이지 않으면 되고, 그냥 그 사람하고 모든 것에 있어서 그냥 만나지만 않으면 내 마음은 편안한데 왜 이런 방법을 예수님은 우리한테 요구하시는 것일까?
바로 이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그 형제를 얻을 것이다. 비록 그 사람이 지금은 죄인이지만 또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고 잘못을 한 사람이지만 내가 그 사람을 형제로 얻는 순간부터 그는 예수님의 다음과 같은 말씀을 이루어주는 아주 소중한 사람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교회의 모습은 바로 화해와 대화, 또 소통과 개방입니다. 내가 조금만 불편하고 조금만 마음이 틀어지고 또 조금만 속상하면 금세 마음의 문을 닫는 것은 하느님 자녀의 삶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겠다고 하느님한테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신앙인들 입 안에서 이런 말이 나와서는 절대로 안 되겠죠. 두 번 다시 안 만나? 나 두 번 다시 상대 안 해. 저 사람은 끝이야. 이런 말들은 하느님 자녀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죠? 몸이 우리가 몸부림칠 정도로 아프더라도 너무너무 괴롭더라 하더라도 절대로 마음의 문을 닫아서는 안 됩니다. 그게 하느님이 바라시는 길입니다. 하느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이 정도는 내가 따라갈 수 있고 이 정도는 난 절대 못하고 그러면서 하느님과의 관계를 맺는다면 결국에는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안에서만 그냥 해버리는 그런 사람이 될 겁니다. 바로 달란트의 비유에서 그런 얘기가 있죠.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은 두 탈렌트, 어떤 사람은 한 탈렌트를 받았습니다. 다섯 탈렌트와 두 탈렌트는 어떻게 했죠? 열심히 가서 벌어왔지만 한 탈렌트는 그냥 땅속에 묻어뒀죠. 그냥 그대로 남아있는 삶, 그런 삶이 어, 나에게 찾아올 뿐이지 하느님과의 관계에서도 전혀 반, 발전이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들은 형제들을 얻기 위해 또 그 형제가 나와 함께 있을 때 예수님께서도 나와 그 형제 사이에 함께 계셔 주신다는 것을 믿고 있기에, 그리고 또 우리는 그 사람과 함께 하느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고 있기에 불편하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문을 열고 그 이웃에게 다가가야 된다는 오늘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들이 단절을 하고 싶을 때, 마음의 문을 닫고 싶을 때, 누군가를 마음으로부터 밀어내고 싶을 때마다 하느님께 도움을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인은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은 하느님께 매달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힘으로 안 되니까 아유 말어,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 하느님 자녀로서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느님 앞에서 몸부림치고 주님 도와달라고 청하고, 너무 힘들지만 왜 이런 말씀을 저에게 주시냐고, 이런 말씀을 주셨다면 이 말씀을 실천하고 해낼 수 있는 용기와 은총도 달라고 함께 하느님한테 청하는 게 우리 신앙인의 모습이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 숙제 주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예수님의 이 말씀을 잘 실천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의 문을 닫고 두 번 다시 만나고 싶지도 않은 그런 사람들이 혹시나 있다면 오늘 복음 말씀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이 말씀을 잘 실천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청하시기 바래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직접 만나서 대화도 해보고, 또 두 명이나 세 명 함께 가서 객관적으로 한번 대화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교회에 알리라고 했죠. 바로 교회는 뭐죠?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죠. 그렇다고 해서 교회에 알리라고 해서 미사 중에 막 저 사람이 막 저런 짓 했습니다, 이런 뜻이 아니죠. 신부님에게 찾아와서 상담도 해보시고 그러면서 어 이렇게 답을 좀 찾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마음으로부터 닫아버리고 단절하려는 그런 기회를 만들지 않도록 오늘 노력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내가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아멘.